게리겐슬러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은 미국 변호사협회 파생선물법 위원회에 앞서 증권 기반 스왑에 대해 말했다. 그는 나는 동료 위원이나 SEC 직원을 대신하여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언급하면서 시작했다. 이 짧은 문장은 이 기관이 이천십팔 년에 이더리움의 성격에 대한 연설에 있어서 윌리엄 힌만 전 SEC 국장의 법정 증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필수적이다. SEC 의장은 아르케고스 붕괴와 에스이씨가 도드 프랭크 이후 십일 년 만에 미국에서 파생상품 감독 이행을 완료한 여파로 증권 기반 스왑에 대해 말했다. 연설이 끝날 때 겐슬러는 암호자산과 관련하여 증권 기반 스왑과 금융기술의 교차점을 언급했다. SEC 의장은 증권 가치에서 벗어나서 파생상품처럼 작동하는 암호 토큰이나 다른 제품을 제공하기 위한 여러 플랫폼의 이니셔티브가 있다고 말했다. 실수하지 마라. 주식 토큰인지, 증권이 뒷받침하는 안정적인 가치 토큰인지 또는 기초증권에 합성된 노출을 제공하는 다른 가상 상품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이러한 플랫폼은 분산형 또는 중앙집중형 금융공간에서든 증권법에 의해 관련되며 우리의 증권 체제 내에서 작동해야 한다. 이 상품들이 증권에 기반한 스왑이라면 투자보고 규칙과 같이 앞서 언급한 다른 규칙들이 적용될 것이다. 그런 다음 소매 참가자에 대한 제공이나 판매는 천구백삼십삼 년 증권법에 따라 등록되어야 하며 국가증권거래소에 영향을 미친다고 그는 덧붙였다. 에스이씨는 이미 증권 기반 스왑의 소매 상품에 대해 불만을 제기했고 가까운 미래에 더 많은 블록체인 회사들에게 요금을 부과할 것 같다. 우리는 최근 자산의 토큰화 현상을 다루었고 운영자가 미국 이외의 사용자들이 상품 수단을 거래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테슬라 주식의 토큰화된 버전으로 시작하여 이미 그러한 제품을 제공하는 선도적인 회사 중 하나로 바이낸스를 명명했다. 점점 더 많은 회사들 중 바이낸스가 미국과 다른 관할 구역의 규제 틀을 우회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 반작용은 최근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인데 바이낸스에 대한 세계적인 단속이다. 리플넷의 제너럴 매니저 아쉬 비를라는 이달 초 리플이 엑스알피 레저를 이용해 자산 토큰화에 뛰어들고 있다고 발표했다. 토큰화는 사람들이 예술과 부동산에서부터 지적 재산, 주식, 공급망 상품에 이르기까지 자산을 사고 팔고 추적하고 관리하는 방식을 변화시키고 있다. 실제로 세계경제포럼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계 지디피의 십 퍼센트를 토큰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국경 간 결제 네트워크에서 기업의 암호화 기능을 가져다주고 암호화가 진행 중인 미래에 대비할 토큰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확대하고 있다. 리플넷은 처음에는 금융 시스템 전반에 걸쳐 크게 과소평가된 사람들에 대한 국경 간 지불의 속도, 비용 투명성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말했었다. 아시아 태평양의 진보적인 암호화폐 규제는 아마도 리플이 신제품의 모멘텀을 찾을 수 있는 곳일 것이다. 그러나 기초증권에 노출되는 블록체인 추진 제품에 대해서는 명확성이 부족하다. 그것들은 미국 증권법에 의해 연루되어 있다. 에스이씨의 게리겐슬러 의장은 그 점을 충분히 분명히 했다. 명확성의 부족은 미국의 암호 생태계 내에서 매우 심각한 문제였다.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이번 주 헤스터 피어스와 엘라드 로이스만 SEC 집행위원이 천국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공개 성명을 발표했다고 말했다. SEC 고위 관리들의 명확성 부족에 대한 인정은 리플과 개별 피고인들이 각각 네 번째 적극적 변호와 이 사건을 기각하는 요청을 지지하기 위해 사용될 것이다. 제임스 필란 변호사에 따르면 최근 에스이씨는 법원에 리플의 이러한 요청에 대해 반박하는 서한을 제출했다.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에스이씨의 이러한 답변에 대해 에스이씨는 논쟁을 회피하고 있다면서 토레스 판사는 이런 에스이씨의 꼼수를 날카롭게 잡아낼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또한 에스이씨가 자신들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내놓은 사례는 리플 사건과는 관련이 없다고 말했다. SEC 집행위원들의 폭탄 선언은 리플이 공정한 통지 변호를 강화하기 위해 칠월 이십칠일 윌리엄 힌만 전 SEC 국장을 신문하는 리플 변호사에게 좋은 타이밍에 나온 것이다. 다음 날인 칠월 이십팔일은 SEC 의장 게리 겐슬러가 엘리자베스 워렌 상원의원의 요청에 대한 답변을 해야 하는 마감일이다. 그녀는 규제 당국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적절히 규제하고 의회가 에스이씨가 기존의 규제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적절한 권한을 갖도록 행동할 필요가 있는지 여부에 대한 정보를 요청했다.